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릴 정보 분석 틈트미와 알아보는 미국 주식 이야기입니다. 오늘 날짜는 2025년 11월 11일이고요. 오늘은 스트리밍 시장의 강자, 로쿠, 로쿠에 대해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로쿠 요즘 말이 많죠?
맞아요. 최근에 주가도 좀 오르고 2021년 이후 처음으로 분기 영업이익 흑자를 냈다고 해서 관심이 아주 뜨거운데요.
그렇죠. 중요한 소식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로쿠가 도대체 어떤 기업인지 또 앞으로 전망은 어떨지 핵심만 쏙쏙 뽑아서 한번 재밌게 풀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로쿠, 이 회사 뭐 하는 회사인지부터 좀 명확히 해야 할 것 같아요. 스스로 TV 스트리밍의 개척자라고 부른다는데 구체적으로 뭐라는 거죠?
네, 로쿠의 핵심은 간단히 말하면 TV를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주는 운영체제 OS 있잖아요.
네네, OS요?
네, 그거랑 그 위에서 돌아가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시청자, 그리고 컨텐츠 만드는 회사들, 또 광고주들, 이 셋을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사업은 크게 두 개로 나뉩니다. 플랫폼이랑 디바이스, 이렇게요.
플랫폼이랑 디바이스요?
네, 근데 핵심 수익원은 단연 플랫폼 쪽이에요. 여기서 돈을 버는 거죠. 마진율, 그러니까 남는 이익도 훨씬 높고요.
아, 그럼 그 플랫폼 수입은 주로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주 수입원은 역시 광고입니다. 영상을 볼 때 나오는 광고도 있고, 뭐 TV 메뉴 화면 같은 데 뜨는 광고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 많이 하는 그 원뷰나 로쿠 Ads Manager 같은 자체 시스템으로 자동으로 광고를 사고 파는 프로그래매틱 광고라고 하죠.
네네.
그런 것들까지 다 포함해서요. 그 외에도 뭐 프리미엄 구독 서비스라든지 최근에 인수한 프렌들리 TV 아니면 로쿠가 자체적으로 만든 구독 서비스 하우디 같은 구독료 수입도 있고요. 아, 그리고 다른 스트리밍 서비스들이 로쿠 플랫폼 통해서 컨텐츠 보여줄 때 내는 배급 수수료 같은 것도 있습니다. 로쿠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광고 기반 스트리밍 로쿠 채널도 이 플랫폼 사업에 속하고요.
와, 그러니까 TV 화면 안에서 일어나는 거의 모든 걸로 돈을 버는 거네요. 광고, 구독, 수수료. 그럼 디바이스 부분은요? 우리가 아는 그 로쿠 스틱이나 로쿠 TV 같은 거 맞죠?
네, 정확합니다. 디바이스 부문에서는 말씀하신 스트리밍 플레이어, 그 스틱 형태나 작은 박스 형태 있잖아요. 그런 거랑 로쿠 OS가 아예 내장된 자체 브랜드 TV, 스피커 같은 오디오 기기, 또 스마트홈 제품 같은 걸 만들어서 팝니다. 근데 여기서 좀 재미있는 점이 있어요. 이 디바이스 부문은 마진이 거의 없거나 어떨 땐 심지어 손해를 보고 판다는 겁니다.
네, 손해를 보고 판다고요? 일부러요? 아니 왜요? 땅 파서 장사하는 것도 아닐 텐데.
그렇죠. 이게 바로 로쿠의 핵심 전략이에요. 뭐랄까 미끼 상품 전략이라고 부르는데요.
미끼 상품이요?
네. 기기 자체 팔아서 이익 남기기보다는 그냥 가격을 확 낮춰서라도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로쿠 기기를 쓰게 만드는 데 집중하는 거예요.
일단 사용자가 로쿠 기기나 로쿠 TV를 쓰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로쿠 플랫폼을 이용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TV 켜면 로쿠 화면이 나오니까.
네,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광고나 구독 서비스 같은 마진 높은 플랫폼 쪽에서 훨씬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계산인 거죠. 기기는 사용자를 플랫폼으로 데려오기 위한 뭐랄까 입장권 같은 셈이에요.
아하, 이제 좀 그림이 그려지네요. 기기 손실은 나중에 플랫폼에서 더 크게 벌기 위한 투자 개념이군요. 와, 이거 상당히 대담한 전략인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전략 얼마나 잘 먹혔나요? 로쿠의 시장 영향력이라고 해야 하나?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상당한 성공을 거뒀다고 봐야겠죠. 2025년 1분기 기준으로 보면 미국, 캐나다, 멕시코에서 TV 운영체제 OS 판매량 1위를 했고요. 특히 미국 시장에서는 TV 판매량 점유율이 약 40%나 돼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2위랑 3위 업체를 합친 것보다도 많은 수치예요.
40%요? 와, 엄청나네요.
네. 그리고 미국에서 광대역 인터넷 쓰는 가구 있잖아요. 그중 절반 이상이 로쿠 기기나 로쿠 OS가 들어간 TV를 사용하고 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Q1 기준으로요.
잠깐만요. 미국 인터넷 쓰는 집 두 곳 중 한 곳은 로쿠를 쓴다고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사용자 규모도 어마어마합니다. 2025년 1월 기준으로 전 세계 스트리밍 가구 수가 9천만 가구를 넘었다고 발표했고요. 가장 최근인 2025년 3분기 실적 발표 때 보면 사용자들이 로쿠 플랫폼에서 컨텐츠 본 시간이 무려 36억 시간에 달해요.
36억 시간이요?
네, 작년 같은 기간보다 14%나 늘어난 거예요. 로쿠 CEO가 직접 얘기하기로는 매일 1억 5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로쿠 화면, 그 UI를 통해서 TV 시청을 시작한다고 하니까요. 그 영향력은 정말 대단하다고 할 수 있죠.
와, 미국 가정의 절반 이상. 저도 집에서 그냥 로쿠 리모컨 누르는데 그게 이 거대한 생태계의 일부였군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쓰니까 광고주들도 좋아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그게 핵심이죠.
그럼 로쿠가 속한 이 Connected TV, 줄여서 CTV 시장. 이 시장 자체는 좀 어떤가요? 시장이 커지니까 로쿠도 같이 크는 뭐 그런 건가요?
네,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CTV 시장은 뭐랄까 지금 가장 핫한 시장 중 하나예요. 성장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2024년에 한 281억 달러 규모였는데 2025년에는 325억 7천만 달러로 예상돼요. 1년 만에 16% 성장하는 거죠.
와, 16%요?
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2031년까지 매년 평균 13% 이상씩 성장해서 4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치면 거의 50조 원이 넘는 거대한 시장이 될 거라는 전망도 나와요.
특히 광고주들이 이 시장을 주목하는 이유가 효율성 때문이에요. 기존 TV 광고나 다른 온라인 광고보다 투자한 돈 대비 효과, 즉 ROI가 더 높다는 평가가 많거든요.
아, 그래서 광고주들이 몰리는군요.
네. 실제로 광고주 중 68%가 CTV 광고는 이제 뭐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이렇게 여길 정도라고 하니까요. 확실히 돈이 이쪽으로 몰리고 있다고 봐야죠.
시장 자체가 저렇게 폭발적으로 크다니 놀랍네요. 로쿠한테는 정말 좋은 환경인 셈인데, 근데 이렇게 매력적인 시장이면 당연히 경쟁도 엄청 치열하겠죠. 로쿠를 위협할 만한 경쟁자들은 누가 있을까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로쿠가 북미 시장에서 강력한 리더인 건 맞아요. 스트리밍 기기 시장 점유율이 50%나 되고 그 케이블 TV 끊고 스트리밍으로 넘어온 사람들 있잖아요. 코드 커터.
네네.
그 시장에서는 66.5%라는 정말 압도적인 점유율을 갖고 있어요. 자체 무료 스트리밍 서비스인 로쿠 채널도 미국 내 FAST 서비스 중에서 시청 시간 기준으로 2위를 할 정도로 인기가 높고요.
오, 2위면 대단한데요.
네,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경쟁은 정말 치열합니다. 일단 아마존의 파이어 TV, 구글의 구글 TV나 안드로이드 TV, 애플의 애플 TV 이런 거대 IT 기업들이 버티고 있죠. 이 회사들은 뭐 자본력도 막강하고 자체 생태계도 있으니까 로쿠를 계속 견제하고 있고요. 여기에 세계 TV 판매 1위인 삼성전자도 자체 OS인 타이젠이랑 무료 서비스 TV 플러스를 앞세워서 아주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삼성도 만만치 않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최근에 또 다른 변수가 하나 생겼어요. 미국의 대형 마트인 월마트가 TV 제조사 비지오를 인수했거든요.
아, 그 뉴스 봤어요.
네. 근데 월마트가 자체 저가 브랜드 TV인 온TV를 팔아요. 지금까지는 여기에 로쿠 OS를 넣어서 팔았는데 비지오를 인수했으니까 앞으로 이 온TV의 OS를 로쿠 대신 비지오의 자체 OS로 바꿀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 그럼 로쿠한테는 타격이 크겠는데요?
네, 만약 이게 현실이 되면 로쿠의 그 저가 기기 보급 전략, 그러니까 사용자 확보에 상당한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일부 분석에서는 이것만으로도 2026년 로쿠 플랫폼 매출이 한 1%에서 3% 정도 줄어들 수도 있다, 뭐 이런 예측까지 나와요.
와, 월마트 변수, 이거 상당히 신경 쓰이네요. 로쿠의 그 미끼 상품 전략에 바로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요. 이런 치열한 경쟁 속에서 로쿠가 계속 앞서 나가려면 시장의 큰 흐름, 트렌드를 잘 타는 게 중요할 텐데요. 요즘 CTV 시장의 주요 트렌드는 어떤 게 있고 로쿠는 잘 대응하고 있나요?
몇 가지 중요한 흐름이 있죠. 첫째는 아까 잠깐 말했던 FAST, 그러니까 무료 광고 기반 스트리밍 TV 서비스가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광고 보면 공짜로 보는 거요?
네, 유튜브처럼요. 경기가 좀 안 좋거나 하면 소비자들이 이런 걸 더 찾게 되거든요.
로쿠 채널이 바로 이 FAST 시장의 강자 중 하나니까 로쿠 입장에서는 더 많은 광고 수익을 올릴 기회가 되는 셈이죠.
그렇겠네요.
둘째는 프로그래매틱 광고 시장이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광고 자리 사고 싶은 광고주랑 팔고 싶은 매체, 뭐 로쿠 같은 플랫폼이죠. 이걸 기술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자동으로 연결해주고 거래하는 방식인데요. 이게 효율이 높아서 점점 광고 예산이 이쪽으로 몰리고 있어요. 로쿠는 아마존이나 더 트레이드 데스크 같은 큰 광고 구매 플랫폼, DSP라고 하죠. 이런 데랑 연동을 강화하면서 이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하고 있습니다. 광고주들이 로쿠의 그 많은 사용자들한테 더 쉽게 광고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는 거죠.
기술적으로도 대응하고 있군요.
네. 셋째는 성과 측정 중심의 광고 예산 이동입니다. 예전에는 검색 광고나 소셜미디어 광고가 클릭률이나 전환율 같은 성과 측정이 쉬워서 많이들 선호했는데 이제는 CTV 광고에서도 비슷한 수준의 성과 측정을 원하는 광고주들이 늘고 있어요. 로쿠는 자체 광고 관리 플랫폼인 로쿠 Ads Manager를 통해서 이런 퍼포먼스 마케팅 수요를 잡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특히 중소기업, SMB 광고주들을 유치하는 데 꽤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해요.
아, 중소기업까지 타겟으로 하는군요.
네. 마지막으로는 북미 시장 성장세가 예전만큼은 못하니까 해외 시장 개척에 좀 힘을 쏟는 모습이에요. 특히 멕시코나 브라질 같은 라틴 아메리카 지역 중심으로 국제시장 확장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시장 트렌드를 보니까 로쿠가 그냥 가만히 있는 건 아니네요. FAST, 프로그래매틱 광고, 퍼포먼스 마케팅, 해외 확장까지 기회를 잡으려는 노력이 보이네요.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인데요. 로쿠를 둘러싼 긍정적인 면, 부정적인 면, 그러니까 강세론과 약세론을 한번 객관적으로 비교하면서 깊이 파고 들어가 보죠. 자료들을 보면 분명 좋은 소식도 많지만 동시에 좀 걱정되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네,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먼저 긍정적인 측면, 그러니까 로쿠의 미래를 밝게 보는 이유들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가장 눈에 띄는 성과는 역시 2025년 3분기에 드디어 영업이익 흑자, 950만 달러 흑자를 냈다는 점이에요.
네, 아까 말씀하셨죠. 2021년 이후 처음이라고?
네, 4년 만에 처음으로 분기 기준으로 이익을 낸 건데요. 이게 가능했던 가장 큰 이유는 역시 핵심 사업인 플랫폼 부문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17%나 성장하면서 전체 실적을 끌어올렸기 때문입니다.
4년 만에 흑자 전환이라 확실히 의미 있는 소식이네요. 근데 이게 그냥 비용만 줄여서 만든 일시적인 성과인지 아니면 정말 체질이 개선되고 있는 건지 좀 궁금한데요.
좋은 질문입니다. 물론 비용 통제 노력도 있었어요. 실제로 3분기 운영 비용은 매출이 늘었는데도 작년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관리가 됐거든요. 효율적인 경영 능력을 보여준 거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플랫폼 매출 자체가 아주 탄탄하게 성장했다는 점이에요. 즉, 비용만 줄인 게 아니라 핵심 사업 자체가 잘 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다는 거죠.
덕분에 로쿠는 2025년 연간 실적 전망치도 올려잡았습니다. 플랫폼 매출을 41억 1천만 달러, 조정 EBITDA는 3억 9,500만 달러를 예상하고 있어요.
실적 전망까지 올렸군요.
네, 현금 흐름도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기업이 사업해서 실제로 벌어서 맘대로 쓸 수 있는 돈, 그걸 잉여현금 흐름, FCF라고 하잖아요.
네, FCF.
3분기 기준으로 최근 1년 동안 FCF가 4억 4,300만 달러나 돼요. 이건 기업의 재무 상태가 건강해지고 있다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로쿠 경영진도 2026년에는 계속 영업이익 흑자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을 보이고 있고요.
수익성 개선과 더불어서 광고 사업 자체도 잘 되고 있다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3분기 로쿠 광고 매출 증가율은 전체 미국 OTT나 디지털 광고 시장 평균 성장률보다 더 높았어요. 그러니까 시장보다 더 빨리 크고 있다는 뜻이죠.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아마존 광고 플랫폼 DSP와의 파트너십, 이게 상당히 큰 기회로 평가받고 있어요. 아마존의 그 수많은 광고주들이 로쿠 사용자들한테 더 쉽게 광고를 할 수 있게 된 건데요. 초기 테스트 결과를 보니까 같은 광고 예산으로 예전보다 40% 더 많은 순 시청자한테 도달했고 광고가 너무 자주 도이는 빈도는 30% 줄었다고 해요. 광고 효율성이 엄청나게 좋아진 거죠.
오, 효율성이요. 그건 광고주들이 좋아하겠네요.
네, 이건 로쿠가 그냥 스트리밍 회사가 아니라 강력한 광고 기술 플랫폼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자체 광고 플랫폼인 로쿠 Ads Manager를 통해서 중소기업이나 성과 중심의 퍼포먼스 마케터들을 성공적으로 끌어들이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해요. 실제로 3분기 로쿠 Ads Manager 쓴 광고주의 90%가 신규 고객이었다고 하니까요. 새로운 광고주를 잘 확보하고 있다는 거죠.
90%가 신규요. 대단하네요.
네. 이 외에도 로쿠 채널 인기가 아주 높고 미국 앱 이용률 2위, 전 세계 도달률 3위. 또 TV 보면서 바로 물건 살 수 있는 쇼핑 가능한 광고를 도입한다든지 AI를 이용해서 더 정교하게 광고 타겟팅하는 기술을 개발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다 광고 사업의 성장 잠재력을 높이는 요인들입니다.
광고 말고 다른 수익 모델은 없나요? 광고에만 너무 의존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아, 좋은 지적이십니다. 로쿠도 그 점을 알고 있고 그래서 수익원을 좀 다양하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로쿠 플랫폼 통해서 바로 가입하고 돈 내는 구독 서비스들을 늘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약 1억 7천만 달러를 들여서 가족 친화적인 라이브 TV 스트리밍 서비스인 프렌들리 TV를 인수했고요.
아, 인수도 했군요.
네, 또 월 2.99달러라는 아주 싼 가격에 광고 없이 자체 컨텐츠를 볼 수 있는 하우디라는 구독 서비스도 직접 출시했죠.
단순히 서비스만 늘리는 게 아니라 사용자들이 더 많은 콘텐츠를 쉽게 찾아서 보도록 유도하는 노력도 같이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AI 기반으로 음성 검색 기능을 더 좋게 만들거나 여러 앱에 흩어져 있는 스포츠 중계를 한 곳에서 찾아볼 수 있게 하는 스포츠 익스피리언스 같은 기능을 강화하는 식으로요.
사용자 경험 개선도 신경 쓰는군요.
그렇죠. 이런 사용자 경험 개선이 자연스럽게 관련 유료 서비스 가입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강점은 역시 북미 시장에서의 압도적인 점유율과 그 거대한 사용자 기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 가정 절반 이상이 로쿠를 쓰는데요. 이렇게 사용자가 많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경쟁 우위예요. 사용자가 많으면 광고주나 컨텐츠 파트너들이 더 많이 몰리고 그런 플랫폼이 더 좋아져서 사용자가 더 늘어나는 이런 네트워크 효과가 생기거든요.
아, 선순환 구조 말씀이시죠?
투자 의견은 보통 매수 수준이고 최근에 파이퍼 샌들러, JMP 증권, 웰스파고, 서스퀘하나 같은 여러 투자은행들이 목표 주가를 다 올렸습니다. 2026년 이후에도 플랫폼 매출이 두 자릿수 성장을 이어갈 거라는 기대가 높아요.
들어보니 확실히 긍정적인 면이 정말 많네요. Turnaround 성공하고 플랫폼 성장하고 광고 효율 좋아지고 구독 서비스 넓히고 시장 지배력의 네트워크 효과, 전문가들 전망까지. 근데 뭐 세상에 완벽한 건 없으니까요. 분명히 로쿠를 둘러싼 걱정거리나 위험 요인들도 있을 텐데요. 이제 그 좀 어두운 측면, 약세론에 대해서도 냉정하게 한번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입니다. 투자 결정을 할 때는 반드시 위험 요인들을 꼼꼼하게 봐야죠. 첫 번째로 지적되는 건 역시 디바이스 부문의 지속적인 손실 문제입니다. 아까 미끼 상품 전략이라고 설명드렸는데 이게 효과를 보려면 플랫폼 수익이 그 손실을 충분히 메우고도 남아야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3분기에도 디바이스 부문은 마이너스 16%라는 마이너스 총이익률에 2,300만 달러 총 손실을 기록했어요. 연말 쇼핑 시즌이 있는 4분기에는 할인 판매 같은 것 때문에 손실률이 더 커져서 마이너스 20%대 후반까지 갈 걸로 예상돼요. 만약에 광고 시장이 좀 둔화되거나 플랫폼 수익 성장이 기대에 못 미치면 이 디바이스 손실이 회사 전체의 발목을 잡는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미끼 상품 전략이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겠네요. 특히 경쟁 환경이 점점 더 심해지고 있다는 것도 불안 요인일 것 같고요.
맞습니다. 점점 더 격해지는 경쟁 환경, 이게 두 번째 위험 요인이에요. 아마존, 구글, 애플 같은 거대 테크 기업들은 뭐 자본력, 기술력, 자체 생태계 다 갖추고 계속 로쿠를 압박하고 있죠. TV 시장의 절대 강자인 삼성전자 역시 자체 OS랑 서비스를 계속 강화하면서 로쿠의 영역을 넘보고 있고요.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월마트 비지오 변수. 이건 특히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에요.
네, 그게 현실화되면 타격이 크다고 하셨죠.
네. 월마트가 실제로 자기네 브랜드 TV OS를 로쿠에서 비지오로 바꿔버리면 이건 로쿠의 신규 사용자 확보 속도를 늦추고 장기적으로 플랫폼 수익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광고 사업에 대한 높은 의존성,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리스크들입니다.
로쿠 수익의 상당 부분이 광고에서 나오니까 경기가 나빠지면 기업들이 광고 예산을 줄이면서 로쿠 실적도 타격을 받을 수 있거든요.
아, 경기 변동성이요.
네, 거시경제의 불확실성은 항상 잠재적인 위험 요인인 셈이죠. 실제로 자동차나 소매, 소비재 같은 일부 산업 분야에서는 이미 광고 수요가 좀 둔화되는 조짐이 보인다는 분석도 있고요. 또 광고 방식 자체에 대한 비판도 있어요. 일부 사용자들은 로쿠 광고가 너무 많거나 좀 방해된다 이렇게 느끼기도 하거든요.
저도 가끔 그런 생각 들 때 있어요.
그렇죠. 예를 들어 뭐 콘텐츠 잠깐 멈췄는데 광고가 뜬다거나 앱 실행하기 전에 광고를 봐야 한다거나 심지어 게임기 같은 외부 기기 연결했을 때 화면 일부에 광고 넣는 기술 특허를 냈다는 소식은 사용자들 사이에서 좀 논란이 되기도 했어요. 최근에는 플로리다 주 정부한테 아동 데이터 프라이버시 침해 혐의로 소송을 당했는데 만약 지게 되면 상당한 벌금을 물 수도 있다는 점도 법적인 리스크입니다. 위반 건당 최대 15만 달러 이상 벌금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끊임없이 생기는 광고 사기 문제에 계속 대응해야 하는 것도 과제고요.
수익을 내려다가 사용자를 불편하게 하거나 법적인 문제까지 생길 수 있다는 거군요. 그야말로 아슬아슬한 줄타기처럼 들리네요. 가치 평가, 그러니까 valuation 측면에서 부담은 없나요? 최근에 주가가 꽤 올랐다고 들었는데요.
네, 바로 그 점이 네 번째 위험 요인입니다. 높은 valuation 부담이죠. 최근 주가가 오르면서 기업 가치가 상당히 높아졌어요. 티컬 자료 보니까 향후 1년 예상 실적 대비 주가를 나타내는 선행 주가 수익 비율, forward PE라고 하죠. 이게 약 119배에 달해요.
119배요? 와.
네. 이 수치가 119배라는 건 시장이 로쿠의 미래 이익 성장에 대해서 정말 엄청나게 높은 기대를 걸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기대에 맞는 실적을 꾸준히 내야만 지금의 높은 주가를 정당화할 수 있다는 부담이 있는 거죠. Simply Wall St 같은 다른 분석 플랫폼에서는 주가 매출 비율, PS 기준으로도 다소 고평가된 상태로 보인다고 분석하기도 했고요. UBS 같은 일부 투자은행 애널리스트는 최근 주가 상승이 이미 긍정적인 전망을 상당 부분 반영했다 이러면서 중립적인 투자 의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5년 10월 말 기준으로 주가 하락에 베팅하는 풋옵션 거래량이 상승에 베팅하는 콜옵션 거래량보다 많은 풋콜 비율이 1.34를 기록한 것도 단기적으로는 좀 약세 심리를 보여주는 지표 중 하나고요.
Valuation 부담이 상당하군요. 기대치가 너무 높다는 거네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의 몇 가지 제약도 지적됩니다. 예를 들어 경쟁 제품인 아마존 파이어 TV랑 달리 로쿠는 운영체제가 좀 폐쇄적이라서 공식 앱스토어 말고 다른 경로로 앱을 설치하는 거 side loading이라고 하죠. 그게 안 돼요. 또 기기 자체 저장 공간을 늘릴 수 없다는 점도 좀 아쉬운 부분으로 꼽히고요.
수익화에 집중하면서 광고 노출이 점점 늘어나는 게 장기적으로 사용자 만족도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우려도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다각도로 깊이 있게 살펴봤네요. 긍정적인 면이랑 부정적인 위험 요인들을 같이 보니까 로쿠라는 기업이 훨씬 입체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정리해보면 로쿠는 북미 스트리밍 OS 시장을 꽉 잡고 손해보면서 파는 디바이스로 사용자를 모아서 광고랑 구독 중심의 플랫폼 사업으로 수익을 내는 아주 영리하면서도 좀 위험 부담이 있는 전략을 쓰고 있군요.
네, 그렇죠.
4년 만에 영업이익 흑자 전환은 분명 좋은 신호지만 말씀하신 대로 경쟁은 너무 치열하고 경기 변동에 따른 광고 시장 리스크, 높은 valuation 부담, 또 사용자 경험 저하 가능성 같은 넘어야 할 산도 많아 보입니다.
정확하게 요약해 주셨네요. 결국 로쿠 앞에 놓인 핵심 질문은 이거 같아요. 수익성 강화와 지속적인 사용자 성장. 이 두 마리 토끼를 어떻게 균형 있게 잡을 것인가. 그리고 아마존, 구글 같은 거대 기업들과의 경쟁 속에서 어떻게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하고 또 광고 수익화와 사용자 만족도 사이에서 어떻게 최적의 균형점을 찾아 나갈 것인가.
네, 그 균형 잡기가 정말 중요하겠네요.
네. 로쿠가 이런 도전 과제들을 잘 헤쳐나가면서 지속적인 성장을 증명하고 현재 시장의 그 높은 기대치를 충족시킬 수 있을지 이게 앞으로 우리가 계속 주목해야 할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로쿠에 대한 심층 분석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로쿠처럼 처음에는 좀 손해를 보더라도 사용자를 꽉 잡은 다음에 나중에 다른 서비스나 플랫폼으로 수익을 내는 방식, 이른바 트로이 목마 전략이라고 하셨죠?
네.
생각해보면 다른 산업이나 기업들 중에도 이런 모델 쓰는 곳들이 꽤 떠오르는데요. 여러분은 이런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 어떤 기업들이 이런 전략을 성공적으로 쓰고 있다고 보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더 깊이 파고들어 주었으면 하는 기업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또 다른 흥미로운 분석 자료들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다시 뵙겠습니다.